밥 먹고 합시다요. 참 재밌죠? 한 달 전쯤에 강남의 어떤 성당의 강론 제목이었습니다. 성도들이 기이한 제목이라면서 배포된 그 자료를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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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게 읽었답니다. 신부님께서 탈선한 청소년들을 교화시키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만나서 교제도 하고 복음을 전하였다고 하죠. 그날따라 어떤 청소년이 영 못마땅한 표정으로 있었습니다. 신부님은 이제 복음을 전하면서도 저 청소년은 어찌하여 우거지상일까 하는 의문이 계속되었답니다. 그래서 도중에 이렇게 물었대요. 형제는 무슨 일이 있는가? 신부님, 밥 먹고 합시다. 밥을 제대로 먹지 못하였더니 신부님 말씀이 귀에 안 들어와요. 아하, 그래. 그런 사연이 있었구만. 그래, 밥 먼저 먹고 하자. 일행을 데리고 식당으로 가서 푸짐하게 먹였답니다. 그제사 화색이 돌고 제잘거리고 웃고 떠들더랍니다. 그래, 이것이야. 일단 배를 불리고 난 다음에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야. 전도자는 상대의 사정이 어떤지 고려함도 없이 복음을 전한다는 의욕만 앞서서 이런저런 이야기만 하지만은 주린 그들에게는 이야기 폭탄이 되어서 더 괴롭힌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태권도도 빨간 띠 맸을 때가 제일 용감하다고 하죠. 그냥 보면 발이 막 덜렁덜렁 올라가고 뭔가 차려고 한다고 합니다. 자, 야고보 선지자가 괜히 그런 말을 한 것이 아닙니다. 허기진 자의 배를 채워놓고 추운 자에게 옷을 입혀놓고 아픈 자의 병을 치료해놓고 바쁜 자의 일을 거두어 주면서 기타 대상자의 필요를 채워주면서 복음을 전해야 효과가 있는 것입니다. 내 이웃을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는 말씀이 있죠. 이것이 최고의 법이라고 했죠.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레위기에도 있습니다. 먼저 야고보서 2장 8절 한번 보겠습니다. 너희가 만일 성경에 기록된 대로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몸과 같이 하라 하신 최고의 법을 지키면 잘하는 것이거니와, 레위기 19장 18절에 원수를 갚지 말며 동포를 원망하지 말며 내 이웃 사랑하기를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이 예수님을 시험하라고 모여들었습니다. 형사취수 제도라는 게 있습니다. 유대 전통이고 우리나라에도 과거에 이런 그 제도가 있었습니다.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의 아내를 데리고 사는 제도가 있었죠. 사두개인들이 몰려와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형제가 일곱이 있는데요. 맏형이 죽으면 그 맏형의 아내는 둘째가 데리고 살고, 또 둘째가 살다가 죽으면 셋째가 데리고 살고, 이렇게 다 살다가 여섯, 일곱째까지 아내가 되었는데 일곱째까지 죽어버렸어요. 그런데 부활할 때 그럼 누구 아내가 되느냐고 이렇게 아주 고약하고 못된 질문하셨죠.
속으로 쾌재를 부르면서요. 아무리 예수님이지만은 이 질문에 대답 못할 거야 이렇게 아주 생각하고 있었죠. 예수님께서는요, 부활 때는 시집도 장가도 들지 않는 것을 너 몰랐니? 이렇게 질책을 하시자 사두개인들이 벙어리가 되어서 돌아갔습니다. 자, 이쯤 되면 모두가 입을 다물어야 되는데 이 소문을 들은 바리새인들이 나섰죠. 저 멍청이 사두개인들이니까 그렇지. 우리같이 율법과 구약의 전문가들에게 걸리면은 약도 없어. 이들은 이제 사두개인들을 비웃으면서 예수님을 골탕 먹이려고 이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이때는 이제 그때 벙어리가 되어서 돌아갔던 사두개인들도 이 무리 속에 아마 들어 있었을 겁니다. 이들이 이렇게 질문합니다. 선생이여, 율법 중에 어느 율법이 크고 중요하니까? 그들은 모세의 10계명을 발전시키고 세분화시켜서 율법이 모두 613개 조문입니다. 그 중에서 248개 조문을 매우 중요하다고 여기고 매일 암송하고 토론하고 가르치는 그러한 전문가들이었죠. 바리새인들이요. 아무리 예수가 지략이 출중하더라도 이 질문에는 대답하지 못할 거야 라는 확신으로 예수님에게 시비를 걸었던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 하나님을 사랑하라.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이 두 가지 말씀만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2장 37절이죠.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사두개인들 못지않게 큰소리 쳤던 바리새인들도 입 한마디 뻥끗 못하고 고개를 숙였습니다. 사실 전도의 사명과 당위성을 가지고 열정을 다하는 전도자들은 우리가 칭찬해야 마땅합니다. 하지만 전도 대상자의 형편을 고려한 전도가 필요한 것이죠. 제가 들은 얘기입니다. 몇만 원짜리 보험계약 하나 체결하려고 정성을 다한답니다. 한여름 뙤약볕 아래서 고추밭을 매주고 고추를 따주는 열과 성을 다할 때 주인이 마음이 동하여서 슬며시 묻는답니다. 내가 뭐 하나 도와줄 것 없어?
이러한 말을 들은 그 보험 그 설계사는 그 대상자의 그 상황을 소상히 파악하고 있다가 꼭 맞는 상품을 제시한답니다. 그리고 바로 계약을 체결한다고 하죠. 사실은 보험의 보장이 필요한 사람은 보험 설계자가 아니고 대상자 아닙니까? 그죠? 그러나 보험 판매원은 그 사람의 미래를 위한 일이지만 계약을 체결하기 전에 온 열과 성을 다해서 마음을 움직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일반 비즈니스도 이럴진데 복음을 전하는 절대절명의 사명자인 전도자가 전도 대상자의 필요도 모르고 일방적으로 자기 할 만만 하면 참 곤란하죠. 당위성만, 필요성만 제시해서는 안 됩니다. 사탄이 장악하고 있는 죽음의 세상에서 구원의 세상으로 주소를 이전하는 것은 정말 어렵습니다. 괜찮아. 이대로 살면 되지 뭐하러 오지도 않는 미래를 준비해. 어둠의 영은 이렇게 속삭입니다. 과거는 가버렸단께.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어. 지금이 가장 중요해. 여러분, 이 말이 얼마나 큰 인기를 누리고 있는지 여러분도 아시죠? 이런 말에 속아 넘어가는 대중입니다. 야고보 선지자는 선언을 했죠. 2장 16절에 보면요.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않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맞습니다. 성경의 경영과 경제를 스터디하는 복스토리는 돈을 벌어서 전도의 사명을 위해 사용하도록 하기 위함이 가장 본질적인 목적입니다. 대상자의 밥을 먹여주기 위해서 돈을 벌어야 합니다. 다른 사람의 필요를 충족하기 위해 경제를 일으켜야 하는 것이죠. 감사합니다.